여러분 안녕하세요. 피앙한서희티비의 한서희입니다.
네, 정유나입니다.
네, 오랜만에 또 우리 정유나 씨 저희 채널에 모셨습니다. 그동안 뭐 강연하느라 요즘 많이 바쁘다면서요.
맞아요. 또 아프기까지 하느라 또 바빴어요.
어, 또 코로나 몇 번 걸린 거예요 도대체?
<laughs> 두 번째 걸렸어요.
아이고, 면역력을 잘 챙겨야 되고, 어, 사실 저는 이 코로나를 보니까 지방이 많고 이러면 좀 덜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음. 음. 지방이?
어, 우리 남편 한 번도 안 걸렸잖아요.
어. <laughs> 지금 형부 까는 거예요?
<laughs> 왜냐면 저희는 온 가족이 다 걸렸는데 남편은 검사를 매일 가같이 하루 두 번, 세 번 했어요.
<laughs> 어.
차라리 자기도 지금 걸리면 좋겠다고.
왜, 왜, 왜?
왜냐면 나중에 걸리면 또 아이들이 또 옮을 수 있잖아요.
아.
아, 이게 슈퍼 면역력은 사실 이렇게 다이어트 이런 거 말고 그냥 잘 먹으면 되는구나.
음. 그렇죠.
근데 우리 여성들은 아, 이게 좀 다이어트도 해야 되고 좀 이러다 보니까 또 특히 유나 씨 같은 경우는 바쁘니까.
맞아요. 저 먹어도. 음. 저는 다이어트를 마음먹고 이렇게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음. 어, 그래요.
네, 근데 제가 제 면역력의 문제점을 찾아보자면 운동을 못해요.
네. 운동, 운동을 해야죠.
시간이 없다 보니까 직업이 이렇게 앉아서 운전하고 이러잖아요.
음.
이게 굉장히 저는 안 좋은 것 같아요. 강연 끝났는데 몸은 이미 녹초가 됐는데 집에 올라가려면 막 세네 시간 운전해야 될 때가 있어요.
음. 음, 음.
세네 시간은 약과죠. 막 다섯 시간 운전해야 될 때도 있는데 그럼 막 울고 싶어요.
맞아요.
네.
음, 차에 다 챙겨놔야 돼요.
막 가끔은 결혼이나 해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이 막 들 때가 있어요.
<laughs> 어, 그렇죠. 가끔은 이제 하다 보면, 강의하다 보면 처음엔 신나다가, 그래도 또 힘든 거 견디다가 나중에는 에이, 모르겠다, 막 포기할까, 기피해버릴까 생각도 들기도 하더라고요.
네. 음. 음. 요즘에는 이제 결혼을 해야 되나 <laughs> 이런 생각 많이 합니다.
어, <laughs> 애 좀 키우는데 이제 재미를 붙여볼까?
<laughs>
막 이렇게. 어.
네, 자유를 좀 포기하고 결혼을 해야 되나. <laughs> 네.
<laughs> 아, 근데 또, 어, 강연을 막 다니다가 또 이렇게 집에서 놀면서 애를 보면 또 그 맛이 또 있어요. 어, 나름 제가 보니까 대한민국에서 살면서 우리가 살아봤던 세상이 아니라서 그런지 하나하나가 새롭고 신비롭고 너무 좋더라고요.
어. 음. 음.
그러면서 또 제가 돌아보게 되는 계기가 있어요.
네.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하고 싶은 건데요. 사실 우리 탈북민들 하면 북한 생각을 또 떠올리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음.
우리가 북한에서 왔기 때문에 만약 대한민국에서 살면서 야, 이런 걸 북한 주민들이 알면 정말 기절초풍할 것 같다, 이런 생각들이 가끔 드는 것들이 있어요.
음. 있죠. 많죠?
어, 제가 봤을 때 첫 번째 가장 쇼킹했던 거는 이거였어요.
음.
아니, 청와대 대통령이 사는 곳을 국민들이 방문을 한다?
음. 맞아요.
어, 주말마다 옛날에 막 방문했었잖아요.
음.
요즘도 오픈을 했지만 그때는 대통령이 살 때도 청와대 막 방문하게 했었잖아요.
맞아요. 음. 어, 그랬어요.
야, 너무 신기하고 쇼킹했어요. 저게 가능한 일인가? 진짠가?
거짓말 아닐까?
북한은 일단 김정은 자체가 어디에서 사는지 확인이 안 되고,
음, 벙커에서 살지 않아요? 땅속에서? <laughs>
아는 사람이 뭐 몇 안 되죠. 진짜 김정은 뭐 최측근이 아니면 알 수도 없고, 제가 듣기에는 핵이 떨어져도 막아낼 수 있는 두께의 그런 뭐 벽을 다 쳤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아무래도 이제 목숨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그런 걸 노출시키지는 않는 걸로 알고 있고, 만약에 근데 그걸 노출을 시켰어요.
음, 음, 음,
근데 북한 주민들은 완전히 지금 정말 그야말로 지옥에 살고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런데 그들에게 선전할 때는 항상 우리 장군님은 인민들을 위해서 쪽잠에 제기밥을 드시면서 뭐 현지도의 나라를 이어가고 있다, 이렇게 세뇌를 시키잖아요.
음.
그런데 집을 딱 오픈했어.
그렇죠. 어,
누가 봐도 이거는 딴 세상의 삶을 살았어요. 그러면 주민들은 그거에 대해서 얼마나 배신감이 들고 화가 나겠어요.
배신감. 어,
그러니까 북한은 공개할 수가 없죠. 예, 그러니까 그것만 봐도 대한민국이 얼마나 투명한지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음,
한국에 와서 되게 놀랐던 게 북한 영화, 북한 노래를 유튜브에서 마음대로 들을 수 있고 볼 수 있다라는 게 너무 놀랐어요.
음, 그니까.
북한은 한류를 막느라고 급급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만 봐도 자신감이 없는 거예요, 북한은.
와, 네.
아, 이 한류가 들어오면 우리는 그냥 붕괴하는데 한국은 자신감 있는 거야.
음, 음, 음,
봐! 근데 너네 이거 본다고 뭐 걔네들 말하는데 넘어가니? 이거 아니잖아요.
음,
그렇게 뭔가 자신감이 있다 보니까 한국은 항상 보면 이런 거를 이렇게 다 국민들에게 알 권리다라고 해서 오픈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오픈을 하죠. 어. 일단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해도 북한에 있을 때 서품조 활동을 하면서 그 별장에 들어갔을 때 그 시설만 놓고 봐도 야, 이 정도 시설이면 정말 김정일이 사는 것은 얼마나 별 세상이겠어요.
어, 그렇죠. 음,
세계 최고를 다 갖다 놓지 않았겠어요?
그렇겠죠. 음,
정말 그럴 정도로 막 그때 제가 이천 년도 초반임에도 불구하고 갔을 때 막 화장실 들어가면 비데가 있고 그때 우리는 깜짝 놀랐어요.
음. 어머,
아니 뭐 이게 그 아니 물이 이렇게 뭐 씻어준대.
이게 어디 쓰는 물건인고. 음, 어,
그래서 처음에는 안 믿었죠. 그런 게 어디 있냐 막 했는데 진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음, 그렇죠.
비데가 있지. 그리고 막 손을 씻는데 막 물비누가 샥 자동으로 나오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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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뭐 신세계인 거. 북한에서 이런 걸 어디서 봐요.
음,
근데 우리가 정말 이렇게 그 초대소에서 별장에서 접했던 것만으로도 신기한데 김일성, 김정일 살았던 또 김정은이가 살고 있는 집을 국민들이 와서 보게 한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어, 북한 주민들이 아마 대한민국 국민들은 대통령이 사는 것도 가볼 수 있어.
말도 안 되죠. 할 수가 없죠. 왜냐면 구린 게 많기 때문에.
지금 사는데 가볼 수 있어 라고 하면 믿지 않을 거예요.
아, 예고에 후라이 친다고 그러죠.
어, 후라이 까지 말라 이러죠.
어, 그렇죠.
또 참고로 우리가 자꾸 이제 북한 얘기할 때 장군님이 막 이렇게 했다. 이거는 우리가 현재 김일성, 김정일을 장군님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재현하는 거예요. 자꾸 어떤 분들이 그러더라고요.
어. <laughs>
여기 와서까지 왜 장군님이라고 하냐 하는데 지금 장군님이랑 전혀 생각을 안 해요.
아, 진짜?
그냥 그 당시에 사연을 재현하는 거 아시죠?
음.
재현은 뭔지, 예, 그 지금이랑 마음이 다른 거예요.
음.
<laughs> 네, 그걸 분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지금은 뭐 솔직하게 솔직한 심정으로 하라 그러면 세상에 존재하는 욕 다 하죠.
욕 나오지. 어, 욕 나오죠.
예.
욕이 나오죠.
근데 방송에서 또 그렇게 저급하게 나갈 수는 없으니까 참는 거죠.
할 수 없이. 아, 우리 또 예쁜 여성들이니까.
<laughs> 예.
<laughs> 또 두 번째는 국회의사당에 가서 일반인들이 밥을 <laughs> 먹을 수 있다?
어, 맞아요. 거기서 기념품도 살 수 있어요.
와, 이거 북한 주민들이 알면 정말 놀라 자빠질 일 아니에요?
아, 북한에는 조선 그 노동당 당사 자체도 그려보라면 잘 모를걸요?
청사. 어.
뭐 그냥 티비로만 봐서 그냥 네모 반듯한 뭐 거기에 불빛이 나오는 데서 맨날 뭐 우리 장군님 밤에 잠, 잠도 안 자고 집무실에서 사업을 본다.
모르지. 그냥, 어, 어, 집무실에서.
그거만 세뇌됐기 때문에 모르죠.
근데 어느 집무실인지도 몰라. <laughs> 그냥 아무튼 불이 가득한 방중한 청사라고 나오는 곳인데, 뭐 김일성 광장 그쪽에나 가면 그냥 보기는 하는데 몰라요.
모르죠. 예, 예, 예. 음. 모르죠.
어.
여기는 국회 안에서 언니 결혼식도 할 수 있어요.
음. 진짜?
예, 밖에.
봤어요?
응. 그 국회 안에서 일하는 인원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우와.
그래서 사람들이 미리 신청해가지고 밖에 나가면 이렇게 한옥이 있어요.
네.
한옥 그 앞에서 야외 결혼식 장난 아니게 예쁘게 해요.
<gasps> 우와. 무슨 세미나를 하는데 그 국회의사당 그 회의실을 빌려서 하더라고요.
음,
우리 국회의원 아닌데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음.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이거 이용할 수 있어요.
아, 그럼요.
신청해가지고.
어머, 언니 그거 못 봤구나.
어.
국회에 들어가면 이렇게 번호마다 무슨 의원, 무슨 의원 이렇게 다 있잖아요.
어. 어, 어, 있어요.
그거 번호 앞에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
어.
그럼 뭔 줄 알아요? 그 의원 찾아온 거예요.
뭐예요?
왜냐면 그 의원들이 지역구잖아요.
네.
그러면은 지방에 있는 사람도 올라오는 거예요.
어.
올라와서 우리 지역에 이러이러한 거 보완해라. 이거 문제 바꿔라.
어.
이거 얘기하려고 올라와 있는 거예요.
어. 음.
그야말로 참된 민주주의죠.
음. 그러니까 나는 국회의사당에 그때 회의에 초청돼서 갔다가 저녁 시간 됐다고 밥 먹고 가라는 거예요. 식권 한 장씩 나눠주더라고요.
음, 식당 있죠, 그 안에. 예.
너무 신기했어요.
음,
왜냐면 최고의 국회의원들만 모인 곳에서 우리 일반 국민들이 같이 어깨를 나누고 그 식당에서 밥 먹어도 되나요?
음, 음.
이거 북한에서 얘기하면 간부 식당인 거잖아요.
그쵸. 음.
근데 국민들이 함께 밥을 먹을 수 있다. 야, 이거 정말 우리 북한 주민들이 본다면 또 한 번 또 놀랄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못 믿죠.
못 믿지, 이거는.
예.
우리가 거짓 선동한다고 아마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또 세 번째, 대통령들하고도 카톡이 친구가 되는 경우도 있었고, 그리고 에스엔에스 이런 데 보면 대통령이나 뭐 우리나라 뭐 대한민국 정부와 친구가 되는 거예요.
네. 음.
이거 상상이나 할 수 있을까요, 북한은?
안 되죠. 일단 일 호면 신인데. 그리고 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북한은 김부자에 대한 타살 가능성 또 이런 암살될 그 위험을 굉장히 높게 보기 때문에 김정은 자체도 본인을 숨어 다닐 만큼 자기 생명에 대한 애착이 강하고 김정일은 비행기도 못 탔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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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죽을까 봐.
어, 그치.
그리고 또 그때 영천역 폭파 사건 이후로는 김정일이 기차도 못 탈 만큼 자기 생명에 대한 그런 두려움이 항상 있죠.
어, 어,
독재자들은 늘.
그럼요.
그러니까 상상도 못할 일이죠, 북한에서는.
음, 에스엔에스 이런데 뭐 대통령들이나 국회의원이나 대한민국 정부가 뭐 국민들에게 알릴 이런 소식들 이런 거 나오면 제가 좋아요를 누를 수 있다라는 게 너무 신기해요.
음,
와, 내가 그냥 일반 대한민국 국민인데 내가 뭐 국회의원이나 그렇다고 뭐 재력가나 뭐 큰 권력이 있는 사람도 아닌데 이런 대단한 사람들과 이런 대단한 것과 정부와 내가 직접 소통을 하고, 야, 정말 이렇게 막 좋아요도 누르고 댓글도 달 수 있고 막 그들하고 소통을 한다는 자체가 너무나도 신기하고, 야, 이거 정말 북한에서는 상상 못할 일이다.
음,
아, 정말 아마 요거 북한 주민이라면 요거 또한 정말 놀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맞아요. 음. 그것뿐이에요. 뭐 트럼프 대통령은 트위터도 했었잖아요.
음, 음,
대통령이 뭐 자기 기분 상태를 페이스북이나 트위터에 막 올리는 거 보면 신기해요.
음. 어, 개인적 사생활 이런 거 막 올리고 보면, 아, 이래도 되나?
네. 음. 한국은 대통령의 위치가 신의 자리가 아니니까.
음,
북한은 무조건 신격화 시켜야 되니까 일반인들하고는 다르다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그러한 인간다운 면모를 보여주려고 하지 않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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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또 한 가지 있어요. 이거는 정말 더 이해가 안 될 것 같아요.
음. 음.
유나 씨 혹시 북한에서 아빠의 권력을 믿고 뭐 배급줄이나 무슨 줄 같은 거 서면 줄 서본 적 있어요?
네. 네. 저 줄 안 섰어요. 아니, 없어요, 거의. 대부분 전화로, 야, 참모장 동지 가신다고 하니까, 뭐, 이렇게 대기하라.
어, 음, 음, 그래요?
그렇게 하면 가면 그냥 들어갔어요. 뒷문으로 들어가던지.
줄 서본 적이 없네요.
줄 안 서봤어요.
어,
제가 그 옥류관 이제 그 국수 먹으러 갔을 때도 이 지방에서 올라오신 분들이 줄을 쫙 서 있는 거예요.
음, 네, 네, 네.
그런데 저희는 이렇게 갔는데 뭐 그쪽에다 뭐 이렇게 전화를 하니까 저희는 뒷문으로 들어갔어요.
어, 음,
그 그렇게 줄이라는 걸 서본 적이 없어요. 만약에 서야 돼도 뭐 참모장 동지 오시니까 그냥 앞에다 끼워 놓으면 그 끼워둔 대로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음, 음, 그게 뭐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 북한에는 이제 권력 남용을 많이 하니까.
음, 저 아니면 권력이 없으면 돈이 있어서 지배인을 미리 좀 삶아놔가지고 인맥을 쌓아서 돈을 좀 많이 주면 줄을 안 서고 들어갈 수 있는 이제 권력과 돈이 있어야 되는 사회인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네.
이게 말이 사회주의지 사회주의 같지는 않아요. 그들이 얘기하는 사회주의랑은 너무나도 다른 곳인 거죠.
음. 우리나라는 예를 들어서 내가 진짜 빨리 줄을 서야 되는데 내가 시간이 없어요. 그럼 돈 주고 사람을 세워서라도 줄을 대신 세워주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뭐 이렇게 가서 컷, 어, 뭐 끼고 들어가고 이런 게 없어요.
알바. 어, 어, 어.
예.
오히려 뭐 알바를 시켜서 대신 줄 서기 뭐 이런 건 있더라고요.
예. 네.
근데 내가 나 여기 국회의원이야, 아 시의원이야 해가지고 그렇게 하지 않고 온 순서대로 차례대로 줄을 서서 이렇게 먹는 모습이 너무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되고 신기했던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어. 음, 그야말로 평등함을 추구하고, 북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막 아빠가 와가지고 야 내가 참모장이니까 길 내라 이렇게 하면은 그렇게 해서 들어가면 막 뿌듯해 하잖아.
어. 음.
아 우리 아빠가 권력이 있어서 뭔가 뭐 이러잖아요.
음, 어, 어, 어.
그게 창피한 건데 사실은.
북한에서는 오히려 권력이 없거나 돈이 없어서 그 줄에서 밀려나는 게 수치스럽다고 생각을 하지, 그렇게 막 앞에 먼저 들어가서 끼어들고 이런 것들을 오히려 우리 한국에서 그렇게 하면 정말 그, 어, 어, 민폐이기도 하지만 그 권력을 오남용한다고 엄청나게 비판받고, 어, 인맥에 동원해서 하는 거에 대해서 강하게 자격이 없다, 엄청난 이렇게 비판을 받는 데 비해서 북한은 오히려 그걸 당당하게 생각하는 이런 나라라는 게 한국 사람들은 이해를 못하겠지만 북한 사람들 또한 이 대한민국을 바라볼 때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어 자본주의 돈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었어?
음, 그러니까 민폐 민폐. 예. 음. 아 맞죠. 예. 음.
왜 줄을 서야 돼? 이런 생각을 아마 할 것 같아요.
음.
대통령도 줄을 서서 먹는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어, 이런 점에서 우리 탈북민들이 아마 대한민국이었을 때 가장 놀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예.
또 한 가지 이런 얘기 들어봤어요. 정책을 바꿔달라고. 아까 우리 유나 씨가 잠깐 얘기했잖아요.
어, 예.
지방에서 올라와서 그 지역에 무슨 뭐 큰 뭐 간부가 아닌 일반 주민이 나라의 정책에 대해서 제안을 한다라는 거. 이거 북한 주민들이 알았을 때 정말 이것도 역시 놀랄만한 일 같아요.
그쵸. 민주주의니까 가능한 거고, 북한에서 뭔가, 아, 나라가 이걸 잘못하고 있어요.
음.
그러면 정치범으로 바로, 정치범 수용소 가야죠.
음. 음. 물론 저도 어렸을 때 그런 얘기 많이 들었거든요. 신고 편지 한번 잘못 쓰면 온 집안이 정말 목숨이 위험하다.
음.
그러니까 함부로 누가 이렇게 북한 정책에 대해서 바꾸려고 편지에 대해 제안을 한 적은 없죠.
아,
오히려 이런 건 있죠. 뭐 장군님 뭐 바쁘신 와중에 우리 인민들을 위해서 뭐 심려를 끼쳐 우리가 뭐 우리가 인민들이 김정일한테 심려를 끼친대요.
건강을 챙기라 그러고, 음. 그렇죠.
아우, 정말 거꾸로 위로의 편지는 올라가면 갔지 절대로 제안하는 건 안 올라가잖아요. 근데 또, 어, 근데 전에 또 감동받았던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오히려 처벌받는다니까요. 음.
좀 마음 아프기도 했는데 어린이 보호 구역에서 교통사고가 난 거예요.
음, 네. 아,
어린 아이가 이제 교통사고가 나서 목숨을 잃었어요.
음,
그 이후에 국민들이 모두 다 막 정말 다 내 일처럼 가슴 아파하고 그 부모들은 내 아이가 당했지만 지금은 없지만 앞으로 다른 아이들이 또 이런 사고를 당할까 봐 다른 아이들을 위해서까지도 이 민식이 법이라는 거를 이렇게 딱 만들어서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이렇게 뭐 삼십 이상은 달릴 수 없고 그 보호구역을 엄청나게 이게 잘 해놓은 게 아이들을 키우면서 너무나도 안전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음. 음, 아, 보니까 우리나라는 이제 아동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하고 하는데 단 한 가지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안 들었던 부분은 성폭행범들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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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미성년자 저두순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왜 정신형을 안 하고 저렇게 사회에 나와서 버젓이 살게 할까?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좀 북한처럼 성범죄에 한해서는 굉장히 강력한 처벌을 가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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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러더라고요. 이게 뭐 정신적으로 문제, 아, 정신적으로 문제 있으면 그러면 더더욱이 밖으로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음. 그럼요.
아, 저는 그 저두순 사건을 보면서 굉장히 분노했어요.
그렇죠.
어떻게 저런 사람이 일반 사람들하고 섞여서 다시 살아갈 수 있을까? 북한 같았으면 못 나오거든요.
어, 어. 어, 아이들을 안전하게 키우게 하기 위해서 국민들이 목소리를 내서 이런 법을 만들어 간다라는 자체가 참 우리 탈북민들에게는 너무나도 신기한 일인 것 같아요.
네. 네. 음,
자유가 없는 북한 주민들이 알 때 정말 기절초풍할 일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맞아요.
늘 대한민국에서 감사함을 가지고 있지만 오늘은 우리 유나 씨와 함께 북한 주민들이 알면 놀랄 한국의 정말 이런 것들 이라는 것에 대해서 얘기 나눠봤는데요. 여러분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